꿈미래 친구들 안녕? 벌써 학기의 마지막이 다가오고 있네요. 팔월 하면 우리나라 광복절이 가장 대표적인 날로 떠오르는데요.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도 독립기념일이라는 이름으로 이러한 기쁨의 날이 있다는 사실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? 첫 번째 나라, 미국입니다. 미국은 자유로운 나라로 제일 손꼽히는 나라예요. 영국으로부터의 지배를 받다가 자유를 얻기 위해서 미국도 가슴 아픈 독립항쟁을 하였답니다. 천칠백칠십삼 년에 일어난 보스턴 차 사건이 불씨가 되어 독립선언서 발표와 미국 독립혁명의 직접적인 시작으로 이어지게 되죠. 마침내 미국은 천칠백칠십육 년 칠월 사일 독립을 하게 됩니다. 미국의 독립선언문인데요. 생명과 자유, 그리고 행복을 가장 추구하는 나라답게 독립선언문에도 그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. 그 다음 나라는 필리핀입니다. 필리핀은 태평양의 서안에 위치해 칠천여 개의 섬으로 구성된 나라예요. 적도에 가까이 있어서 열대 과일 등이 풍부하고 자연 경관이 매우 아름다워 관광지로 인기가 많죠. 하지만 필리핀은 마젤란의 세계 일주 중 그 존재가 서양에 알려지면서 스페인과 미국의 지배를 당했던 아픔이 있습니다. 십칠 세기 말 민족주의 운동이 시작되면서 스페인과 맞서 싸워 천팔백구십팔 년 유월 십이일 독립을 얻어내지만 바로 미국에 지배당하였고, 다시 스페인과 미국이 전쟁하는 과정 중 필리핀은 천구백사십육 년 칠월 사일 완전히 독립할 수 있었습니다. 마하트마 간디가 이끄는 운동으로 유명한 인도의 독립기념일은 팔월 십오일입니다. 인도는 비폭력 운동으로 매우 유명하죠. 비폭력으로, 그렇지만 비협력 및 시민 불복종의 형태로 저항한 이 운동은 전 세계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. 이러한 비폭력적인 운동의 정신은 독립연설문에도 담겨져 있는데요. 모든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준다는 표현이 아주 감동적이죠? 마지막 베트남입니다. 베트남은 프랑스로부터 지배를 오래 받다가 제이 차 세계대전으로 인해 일본의 지배를 받게 됩니다. 그 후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일본의 완전한 패배로 베트남도 독립하게 됩니다. 그날은 바로 구월 이일이죠.
꿈미래 친구들, 이렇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 독립기념일도 알아보았어요. 매우 유익한 시간이었죠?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